법령에 규정되지 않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관계자들로부터 아마 고발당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. 너무 명백해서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 단단하게 각오는 하신 거로 보입니다. 검사 정권이 보호해 줄 거라고 믿고 계신 것 같은데 글쎄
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저는 헌법이나 법률에 어긋난 일을 한 일이 없습니다. 지금까지.
이동관 방통위원장께 질의하겠습니다.
네.
방통위에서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 해임 처분 집행정지가 부당하면서 법원에 항고 신청 냈는데 어제 기각당했죠?
네.
예, 연속 기각입니다. 상식적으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방통위의 주장들 법원에서 당연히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요. 법원은 결정문에서 상당 부분은 이사회가 심의 의결을 거쳐 그 의사를 결정했거나 그 심의 의결과 관련된 사항이다. 이사회의 심의 의결을 거친 사안에 대해 이사 개인으로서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를 위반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. 방통위가 제출한 자료들만으로는 달리 방문진 이사회가 그 의사를 결정한 절차에 현저히 불합리한 점이 있었다는 부분이 소명되지 않는다. 이어서 법원은 방통위가 제시한 해임 사유가 대부분 제대로 소명되지 않았고 그 자체로 타당성이 의심되는 경우도 있다고 보인다. 라고까지 명시를 했습니다. 뭐 상당히 뭐 뼈아픈 결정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법원이 에둘러 표현했지만 당초에 이 정권이 총선을 앞두고 방송 장악을 너무 무식하게 밀어붙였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. 이런 초라한 결과에 대해서 방통위원장께서 책임에 대해서 지실 건지 기대하는 것은 좀 무리고 어떻습니까? 이런 결정문 보셨을 때 마음이?
아, 법원의 판단을 존중합니다. 그러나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아직도 많다. 이렇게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요.
음,
그래서 지금 그 재항고 여부를 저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.
예, 뭐 지금 방송장악 기술자다 명성이 자자한데 유능한 결과를 좀 못 내신 것 같아요. 용산의 기대에도 다소 못 미치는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이 되는데 일반 기업이라면 실적 부진으로 아마 책임을 물을 것 같은데요. 거기다가 오늘은 또 김기준 방문진 이사 해임 처분 집행정지 신청도 법원에서 인용이 되었습니다. 저는 이 건도 이동관 위원장과 이상인 부위원장 두 분께서 결론을 정해놓고 단 둘이서 회의록도 없이 소급장년하듯이 해임 처분한 사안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이 정권의 비상식적인 판단으로 원인을 제공해서 방통위가 막대한 국민 혈세를 들여서 소송 비용을 좀 대고 있는데 권태선 이사장 소송비에만 방통위 예산 얼마 정도 들었죠?
아, 거기까지는 아직 정확히 예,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예, 삼천만 원, 삼천만 원 정도 들었어요.
아, 예.
예, 예. 위원장님께서 이거 개인의 소송 비용으로 부담한다고 가정하면 좀 너무 무리하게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되는데,
그건 좀, 그건 좀 무리하신 지적이신 것 같네요.
아, 그래요?
예.
제가 볼 때는 무리한 의사결정을 강행하는 것 같은데요.
아니, 의사결정은 이 과정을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그, 예, 예.
과정을 잘 아는데요. 굉장히 좀 부당하게 밀어붙이는 것 같습니다.
그 제가 다 결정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. 저 처음부터도 그랬지만은 권태선 이사 그 해임 결정은 그 청문 저 또 주재하는 그 위원회가 또 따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그래 예.
그래도, 그래도 위원장님과 이상인 부위원장님이 관여했다는 거에 대해서 무리하게 밀어붙인다는 거에 대한 음, 생-, 국민적 의구심을 피하기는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요, 무의미한 소송전으로 세금 낭비하지 마시고 또 우리 위원장께서도 유능하지 못하다 더 창피해를 당하기 전에 해임 결정을 철회할 생각은 없으십니까?
아, 해임 결정을 아니 이미 법원 판단이 나, 아, 나와 있으니까 지금 그 집행정지에 대해서는. 그러나 해임 결정을 철회한다는 건 또 전혀 다른 문제고 저희는 해임 사유는 충분히 어, 차고 넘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만 이제 법원의 판단에 제가 아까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한 것은 뭐냐면 그 지금 판결문 아까 읽어주신 내용 말고 일 심, 이 심 판결의 주된 그 취지 중 하나가 이 본인의 이익 침해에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
그러니까 본안 소송을 끝까지 가시겠다는 거죠? 예.
그거는 본안 소송에서 다룰 수 있는 부분인데 충분히 그것까지를 감안해서 판결 내린 거에 대해서는 조금 그 저 납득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건 본안 소송에서 다루면 되는 거고 저희는 절차상 아무런 문제나 하자가 없다고 판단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재항고 여부를 결정해 저 판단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예, 예,
예, 예, 뭐, 뭐 항변하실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선관위의 의무를 위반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.
네,
소명되지 않는다.
네.
타당성이 의심되는 부분이 있다. 근데 이런, 이런 표현은 상당히 완패의 표현이신데, 어, 받아들이지 않으시니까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요. 제가 볼 때는 법령에 규정되지 않았던 일들을 지금 방통위가 많이 진행하고 있고 또 방심위를 통해서도 지금 뭐 가짜뉴스 논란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법령에 규정되지 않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관계자들로부터 아마 고발당하는 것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. 너무 명백해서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 단단하게 각오는 하신 거로 보입니다. 검사 정권이 보호해 줄 거라고 믿고 계신 것 같은데 글쎄.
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저는 헌법이나 법률에 어긋난 일을 한 일이 없습니다. 지금까지.
예, 수고하셨습니다.